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의 갈망 거룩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 시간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에 생각과 마음을 모아 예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시고 오늘 말씀 만나와 메추라기 말씀을 들을 때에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귀한 양식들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늘 친구들의 가정에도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날마다 더 많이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오늘도 사랑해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사십 절입니다. 시편 백오 편 사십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쨍쨍 쨍쨍, 아유 너무 더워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광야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파요. 이집트에 있었으면 고기도 먹고 떡도 먹었을 텐데 이곳에는 먹을 것이 없어요. 모세, 우리를 모두 죽이려고 이 광야로 데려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음식을 내려주겠다. 저녁이 되면 너희는 고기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침이 되면 너희는 만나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음식을 얼마나 가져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매일 그날 먹을 만큼만 음식을 담아가지고 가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말대로 하는지 내가 볼 것이다. 안식일 전날에는 다른 날보다 두 배로 더 많이 가져가서 안식일에도 먹거라. 푸드득 푸드득 저녁이 되자 하나님께서 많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메추라기를 먹을 만큼만 가지고 집으로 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기를 실컷 먹을 수 있었어요. 사라락 사라락.
다음 날 아침 하나님께서 만나를 가득 내려주셨어요. 온 땅에 하얀 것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말했어요. 이것이 무엇인가요? 우와! 꿀이 든 과자처럼 달콤하고 맛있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이것은 만나예요. 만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이에요. 오늘 먹을 만큼만 가져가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만큼만 가져갔어요. 우리 가족은 많으니까 이만큼 가져갈래요. 우리 가족은 적으니까 요만큼만 가져갈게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내일은 하늘에서 만나가 안 내려올지도 몰라요. 맞아요. 내일 먹을 것까지 많이 가져갑시다. 다음 날 남겨둔 만나에 그만 벌레가 생기고 말았어요. 모세는 욕심을 부린 사람들을 꾸짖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먹을 만큼만 만나를 가져가기로 했어요. 모세가 말했습니다. 내일은 쉬는 날이며 거룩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내일 먹을 음식까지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날보다 음식을 두 배로 더 많이 가지고 갔어요. 다음 날 모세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안식일이니 어제 남겨둔 음식을 먹으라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하루가 지났어도 음식에는 벌레가 생기지 않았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할 때까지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매일 먹을 음식을 주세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만나와 메추라기 이야기 들었는데요. 우리 만나랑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맛있는 간식을 맞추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해야 하니까요. 먼저 준비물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거는 집에 있는 그 기름종이라는 건데요. 튀김할 때 먹는 거 아시죠?
네.
알죠, 알죠. <laughs> 그 기름종이를 준비해 주시고 테이프, 그리고 가정에서 이런 좀 그 물병 같은 거나 이런 걸 지지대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물병이든 뭐 이렇게 병으로 된 거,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우는 역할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지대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맛있는 과자! 네.
간식이 필요해요. 어, 저희는 이렇게 좀 이런 박스가 있어서요. 이렇게 박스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볼게요. 자, 앞에 이렇게 두고요. 테이프.
여기요.
네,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볼게요.
짠!
<laughs> 이렇게 그림자 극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친구들, 어, 휴대폰으로 엄마에게 휴대, 휴대폰에서 손전등 기능으로 켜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비추면, 자, 그림자 극이 완성됐어요. 자, 친구들 깡총깡총 깡총깡총 안녕. <laughs> 자, 한번 맞추는 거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집에서 한번 맞춰보세요.
짠! 여러분, 이제 그림자극 놀이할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죠?
와! 와!
만들고 나면 핸드폰으로 불을 이렇게 켜주는 거예요.
와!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가 나와요.
오!
자, 이제부터 우리 과자를 한번 맞춰볼까요?
네!
좋아요.
와! 아, 네. 죄송해요.
짜잔!
저요! 저요! 새우깡!
새우깡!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
짠! 맞췄으니까 전도사님이 벅 먹고,
아, 뭐야! 나도 줘요!
다음 거 딴!
새우깡! 아니, 아니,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키땡!
초코콘! 초코콘!
초코콘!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초코콘! 자,
빨리 마, 먹어요, 먹어요.
던져주세요.
던져서 먹은 거야.
<laughs> 다음, 다음
아, 빨리, 빨리. 저요! 꼬깔콘, 꼬깔콘, 꼬깔콘!
꼬깔콘! 따!
아!
다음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이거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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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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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땡!
야야야야.
동그란 초콜릿인데 그 이름이 뭐지?
정답! 엠앤엠?
엠앤엠 초콜릿! <laughs>
저요, 저 빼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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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laughs> 빼빼로!
아몬드 빼빼로, 아몬드 빼빼로.
이거 무슨 과자인지 나도 모르겠네.
오징어 땅콩!
아니, 아닌데?
땡!
그 뭐지?
어?
아, 구멍이 뚫
구멍 뚫었다. 어, 저요! 구멍 뚫린 사, 사람 얼굴 모양 그거.
그거 이름을 얘기해.
어, 정답!
그만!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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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사람 얼굴 모양!
<laughs> 정답!
힌트!
어, 어, 그거 있잖아. 이, 그 뭐지? 코스트코에서 파는 거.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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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그 여러 개, 여러 개 싸게 파는 거.
음.
어, 어.
아, 해피버드, 해피버드, 해피버드!
해피 정답!
해피버드! 아싸!
어, 다 넘어가.
안 먹을래요.
주지도 않을 거거든요?
정답!
저거 초코동이!
더 빠질래.
다음, 다음, 다음. 뭐야?
아, 정답!
정답! 포카칩!
포카칩 땡!
정답! 킨더조이.
킨더조이.
아, 우와! 우와! 킨더조이. 근데 뭐 사는지 나는 모르잖아.
네. 우리도 몰라요.
불리하네. 정답!
정답!
하리보!
하리보! 하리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해주면 돼요.
조심해래.
쉽죠? 어렵지 않죠? 집에서 한번 부모님이랑 재미있게 즐겁게 다 같이 게임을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럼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